일본 지하철역에서 이런 간판대를 본다면 절대 지나치지 마세요. 일본인은 줄을 서서 사가고 심지어 편의점보다 저렴하고 맛있게 디저트를 즐길 수 있어요. 오늘 소개드릴 곳은 고독한 미식가에도 나온 후쿠마루 만쥬점의 유락초선 출장 간판대입니다. 저는 마지막 날에 운이 좋게 일본 어머니분들이 줄 서서 사는 걸 보고 따라 구매해봤어요. 우선 사장님의 추천 메뉴인 버터 도라야키. 우리 집에선 이게 제일 잘 나가 라면서 두 개를 넣어주셨어요. 베스트셀러답게 적절히 단 팥과 버터의 짭조름한 조합이 아주 좋았습니다. 두 번째 추천 메뉴는 앞에 계시던 어머니분이 추천해주신 흑당 만쥬인데요. 폭신쫀득한 흑당향이 나는 빵피와 속에 있는 팥이 절묘하게 너무 맛있었어요. 마지막 아이템은 너무 팥만 산다고 생각해서 고구마 앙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로 골랐는데요. 저는 솔직히 이게 가장 맛있었습니다. 바삭바삭하고 조청에 담가놓은 것처럼 약간 꾸덕 달콤한 맛도 같이 났어요. 디저트 자체의 단맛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특히 저는 녹차랑 마셔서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먹어보세요.